자, 오늘도 좋은 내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이거는 원래 제가 유료 밴드에만 올리려고 했어요. 요즘에는 이제 유튜브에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좋은 내용들을 올리지만 유료 밴드를 따로 만들어서 거기는 저만이 좀 생각할 수 있는, 기존 레슨에서 보지 못하는 저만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뭐 독학으로 연습을 피나게 <laughs> 지금도 뭐 다 찢어지고 난리인데 그렇게 연습을 하면서 제가 터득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유료 밴드를 따로 만들어서 올리거든요. 근데 이것도 유료 밴드만 올리려고 하다가 요 내용은 그냥 좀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쨌든 저는 뭐 유료 밴드든 일반이든 저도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다들 골프로 힘들어한 건 아니기 때문에 골프로 좀 쉽게 치자 요런 개념에 있어서 처음에 유튜브를 하고 계속 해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냥 올려드릴게요. 골프에서 또 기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특히 타이거 우즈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오늘은 이제 손목을 플랫하게 하라, 이 백스윙 할 때 손목을 이렇게 플랫하는 이유에 대해서 할 건데, 예전 사람들은 플랫 안 했어요. 벤 호건 오히려 타이거 우즈보다 스윙으로서는 훨씬 더 볼 스트라이킹으로서 전설로 취급받는 벤 호건은 이게 cupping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자기는 훅이 너무 나니까 cupping을 한다, 요렇게 뭐 시크릿이다 하는데, 이 타이거 우즈의 영향으로 이 손목을 플랫하는 게 왠지 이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뭐 기본은 맞겠죠. 근데 왜 이 손목을 플랫하게 하느냐, 손목을 펴느냐, 그리고 이 손목을 펴는 이유가 특히 슬라이스가 나면 손목을 펴라 이렇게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골프에서는 좀 간단합니다. 왜냐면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요. 백스윙을 할 때 손목이 이렇게 딱 굽잖아요. 그러면 페이스가 이렇게 열립니다. 근데 손목을 플랫하게 하면은 페이스가 이렇게 똑바로 가거나 스퀘어가 된다, 아니면 닫힌다, 그래서 슬라이스가 안 난다, 요런 이유도 물론 있습니다. 페이스에 따라서 슬라이스도 안 훅이 다 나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 큰 이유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또 설명이 없더라고요. 근데 뭐 제가 뭐 뛰어나서 뭐 남들보다 훨씬 더 설명을 잘해서 이것들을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사람의 몸을 이제 연구를 하고 이게 가르치고 뭔가 알려드리는데 이 원래 원초적인 직업이 달라서 그래요. 이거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골프를 전공을 하고 어릴 때부터 하고 이렇게 골프 프로가 돼서 골프만 한 사람들이 골프에 관해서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 내용을 알려드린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원래 직업이 뭐 20살 초반 때부터 시작해서 춤을 굉장히 살살한 춤을 굉장히 오래 해서 춤을 오랫동안 하고 또 가르친 것도 뭐 춤을 춘 것도 17년 정도가 되지만 가르친 것도 한 15년 되거든요. 사람이 한 10년 정도 넘게 가르치면 어떻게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깨닫게 돼요. 근데 그 가르치는 방법 자체도 아까 말한 대부분의 모든 사람 전부 골프 기준이지만 저는 제 몸을 연구하는 것 방법도 춤의 기반으로 사람의 몸을 어떻게 쓰는지를 연구를 하고 가르치는 것도 춤의 기반으로 이런 설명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달을 해드립니다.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내용도 아마 저같이 춤으로서 뭔가 접근을 하고 사람의 몸을 이해를 하는 상태에서 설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이런 설명을 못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골프 레슨에서는 이런 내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 뒤져보진 않아요. 전 세계 골프 레슨은 다 보지는 않겠지만 이런 내용이, 저도 레슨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없던 것 같아요. 뭐냐면 골프는 좀 레슨을 보면은 이거는 저는 뭐 춤 선생 <laughs> 춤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골프를 봤을 때 이건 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골프는 사람이 뭐 10년, 20년 연구를 해서 지금 내가 어떻게 하는지만 설명을 해요. 자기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지내왔고 어떻게 하면서 그런 내용을 전달을 하기보다는 나는 이게 지금 잘하니까, 아니면은 너 타이거 우즈는 이렇게 하니까 너네들도 이렇게 해라, 그렇게 전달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골프는 그렇게 있어서 10년, 20년 뒤에 중요해지는 것들이 있어요. 만약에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정권 찌르기를 해도 사람이 정권 찌르기를 하는데 뭐 그냥 이렇게 정권 찌르잖아요. 근데 이거를 막 10년, 20년 계속 하다가 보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폼도 중요하지만 내가 쓰는 근육이라든지 그냥 처음에는 팔로 이렇게 뻗다가 나중에는 팔을 뻗기보단 등 근육으로 이렇게 딱 딱 정확하게 등 근육을 쓰고 팔은 그냥 뻗어질 뿐 힘을 빼고, 뭐 골프도 비슷하겠죠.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겠지만 그건 깨닫는 거는 이론을 아무리 말더라도 10년 동안 정권 찌르기를 계속 해봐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해봐야 아는 것들을 설명을 하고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냥 그걸 듣고 초보자들은 따라해서 자기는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10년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거는 완전히 틀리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춤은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골프는 이 큰 것, 사람의 몸에 큰 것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춤이란 어떤 거냐면, 춤은 큰 움직임, 춤에도 몸통이 있고 하체도 있고 골반도 있고 뭐 등 근육도 있고, 춤은 오히려 근육을 쓰는 게, 관절 근육을 쓰는 게 골프에 비해서 한 100배는 더 많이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뭐 워낙 다양한 동작을 하니까. 근데 같은 사람의 몸을 쓰더라도 춤은 항상 가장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요. 사람에 있어서 만약에 팔이다. 가장 작은 건 뭐예요? 손가락 끝 마디거든요. 여기 마디. 여기 제일 끝에 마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게 발전을 하고 발전을 하고 발전을 하고 나중에 올라와서 등 근육을 해요. 사람이 웨이브 이렇게 이렇게 웨이브를 하죠. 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 안 가르칩니다. 그렇다라고 웨이브를 하면은 전체 팔을 이렇게 안 하고 처음엔 나눠요. 이렇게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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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리고 body way도 마찬가지. 그냥 처음부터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춤 얘기를 <laughs> 잠깐 하면 그냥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끊어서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작은 거부터 시작을 해. 사람이 있어서 관절이든 근육이든 인대든 가장 작은 거를 시작을 해서 그거를 연습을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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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쪽으로 올라와요. 골프로 생각하면 몸통, 하체, 뭐 이런 등 근육, 코어. 네. 춤에 있어서도 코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턴을 돌 때도 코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처음 때부터 코어 이런 거 안 가르칩니다. 뭐 한 바퀴도 못 도는데 뭔 코어를 쓰겠습니까? 근데 골프는 처음 하는 사람, 뭐 몸통 회전도 뭐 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코어해라, 뭐 하체를 써라 이런 걸 하니까, 그런 데 있어서 초보자들이 배우면은 그거를 자기는 머리로서 생각을 하고 따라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완전히 틀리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 딴 길로 해서 뭐 이런 <clears throat> 좀 다른 얘기가 나오긴 한데, 그래도 왜냐면 골프를 접근을 하는 방식과 제가 춤을 접근을 하는 방식 중에 일반 사람들은 춤을 접근을 하는 방식으로 골프를 배우는 게 훨씬 더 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 영상이, 저는 프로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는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 자체도 골프는 너무 심도가 깊어요. 그래서 아마추어들이 정말 힘들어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손목을 <laughs> 다른 얘기를 많이 해서 뭐 또 지루하겠지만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이 손목을 펴는 이유는 페이스를 이렇게 닫거나 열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손목을 그냥 이걸 페이스를 이렇게 여기 손목을 펴면 페이스를 닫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손목을 만약에 슬라이스를 잡고 싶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타이거처럼 쫙 뻗은, 팔도 쫙 뻗은 그런 백스윙을 하고 싶으면 손목을 이렇게 굽히고 굽히고 펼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손목을 늘리는 게 중요해요. 늘리는 게. 네. 이것도 골프에 있어서는 손목을 어떻게 늘려 이렇게 하는데 춤은 그렇습니다. 춤에 있어서는 있어요. 춤도 팔을 이렇게 뻗으면 굉장히 좁은, 이렇게 그냥 뻗는데 춤에 있어서는 팔을 이렇게 쑥 눌려야 되거든요. 이런 원리랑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걸 아는 거예요. 춤에 있어서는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근데 골프에 있어서는 팔을 이렇게 늘려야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원리나 이런 것들을 뭐 워낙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은 알겠지만 그거를 설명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보세요. 손목은 여기서 그냥 편안한 상태면, 사람은 그냥 편안한 상태면 약간 굽어 있어요. 그거를 잘 보세요. 손목을 그냥 쭉 뺀다라고 생각하세요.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있는 손목뼈를 이렇게 툭툭 빼면은 뭔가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툭툭 빼면 이게 뭔가 이렇게 딱 뺐을 때 딱 하는 소리가 나는 사람도 있고, 이게 이 손목에 있는 뼈 여기를 분리, 이 팔과 팔뚝과 손을 분리시키는 느낌으로 이렇게 툭툭 당겨보세요. 그러면 뭔가 이렇게 딱딱 빠집니다. 약간 느낌이. 그 느낌으로 백스윙을 올라가면서 여기서 손목을 늘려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 사람은 손목을 이렇게 늘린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나는 여기서 늘리려면 좀 불편해요. 그러면은 이 손목을 늘리려고 하면 이 손 자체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쓱 이렇게 늘려야지 손목이 뭔가 여기 부분이 뭔가 이렇게 늘어나고 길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 손목을 늘리는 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보통 백스윙 할 때 여기도 마찬가지, 어깨 턴을 막 그냥 이 상태에서 어깨를 이렇게 억지로 집어넣는 게 아니고, 이 골프는 그런 동작들을 설명하지만 춤은 이런 작은 것들이 큰 거를 저절로 움직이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작은 것들이 중요합니다. 이 손목, 손가락, 손도 중요해요. 손도. 이거를 늘려주는 연습을 자꾸 하다가 보면은 이 손과 손목을 늘려주려고 하면은 그냥 저절로 손이 저쪽으로 가야 돼요. 늘리려고 하니까. 그러면은 여기 있는 늘리는 부분이 뭐를 잡아 당기냐면 어깨를 이렇게 잡아 당겨요. 그러면은 처음에 이렇게 많이 연습시키거든요. 요래 가지고 이런 걸로 많이 연습시킵니다. 어깨턴 하면 이 유연성 부족하고 또 특히 나이 드신 분이 이제 처음 배우면은 막 억억 소리 내요. 왜냐면 어깨 가지고 이렇게 막 늘리려고 하니까. 예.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아까 말한 손마디를 늘리고 여기 손끝부터 시작해서 여기서부터 손목까지 이렇게 늘리는 연습을 계속 하면은 그냥 쭉쭉쭉쭉쭉쭉 늘렸어요. 그러면 제 어깨가 어떻게 돼 있어요? 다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어깨를 돌리는데 힘이 1도 안 듭니다. 예. 왜냐? 어깨를 움직일 때 자기가 직접 이렇게 포즈를 하고 자기가 하면은 자기가 이 왼쪽 어깨를 직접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등 근육을 이렇게 쭉 당깁니다. 그러면 유연성이 없는 사람들은 바로, 아니면 허리 완전 무리가 가죠. 그런데 그냥 손가락과 손목만 그냥 쭉쭉쭉쭉 늘리면은 그냥 자기 어깨가 이렇게 가요. 네, 그럼 물론 유연성 차이가 있겠, 많이 가는 사람이 있고 적게 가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냥 일단은 갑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손과 손목을 늘리는 작업을 계속 이렇게 쭉쭉쭉쭉 늘리면은 잘 보세요.
내가 이 상태, 손이 이 상태, 요 상태 길이에서 그냥 어깨만 간다. 그럼 저도 힘들어요. 저는 유연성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laughs> 저는 이게 땅에 여기 다예요. <laughs> 춤을 추는 사람인데 이게 답니다. 유연성이 안 뛰어나요. 네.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런 늘리는 작업이 없이 그냥 만약에 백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어깨만 이렇게 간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공간이 여기서 팔을 또 늘린다. 그럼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저도. 네. 근데 어드레스 때부터 그냥 손목을 쭉쭉 늘리는 거를 오른쪽으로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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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는 거예요. 계속 늘리고 늘리고. 그러면 어때요? 손이 쭉 뻗쳐 있죠. 그리고 나는 그냥 손을 늘리고 손목을 늘린 것 밖에 없는데 어깨 턴이 다 돼 있죠. 그죠? 예. 그래서 힘도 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냥 가면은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요. 근육을 잡아당기기 때문에. 근데 손만 그냥 쑥 늘리면은 자연스럽게 허리가 그냥 쑥 빠져요. 내가 억지로 돌리는 게 아닌. 그래서 이게 손목을 펴는 형태가 슬라이스를 줄여주는 거는 이 페이스를 열고 닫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여기서 공간, 손목을 늘려서 여기서 여기를 플랫하게 만들면은 내가 이 손목을 안 늘리는 행위에서 갈 수 있는 백스윙보다 훨씬 더 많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채가 돌아갈 수 있는 길을 확보를 더 할 수가 있으니까 슬라이스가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이만큼 가서 땅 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쑥 늘리는 거예요. 손목을 늘리고 치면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확률, 이 공간을 마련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플랫하게 만드는 거는 페이스를 닫고 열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공간을 마련하는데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손목을 이걸 플랫하게 하라는 거예요. 물론 굽히면서도 여기 부분을 쭉 늘리면은 충분히 됩니다. 근데 손목을 펼치면 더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플랫하게 안 합니다. 저는 약간 굽은 게 편해요. 플랫하게 하면 뭔가 약간 저도 아직까지는 좀 열릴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제가 플랫하게 하는 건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습관은 안 됐지만 어쨌든 플랫하게 하든 굽든 이거는 뭔가 페이스 조절보다는 내가 공간을 더 확보를 할 수 있는 뭔가 이걸 툭툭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잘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잡으려고 탁 하면은 손목이 펴지죠. 그런 이유 때문에 손목을 펴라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공간 확보를 위해서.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골프는 손목 쓰지 마라. 손목을 안 쓰려고 하거든요. 손목을 펴라. 손목을 안 쓰려는데 손목을 펴면 이렇게밖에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손목을 늘리는 행위, 손목을 쭉 펴야 되기 때문에 손목을 충분해. 내가 손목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럼 손목을 굉장히 잘 써야 됩니다. 근데 골프를 처음 배울 때 손목 배우고 손목 쓰지 마라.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놓고 어깨턴만 시키니까 자꾸 억지로만 하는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골프는 <clears throat> 이런 세세한 움직임을 일반 사람들한테 알아듣게 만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분야의 선생님으로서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어쨌든 <coughs> 잘 보세요. 내가 그냥 백스윙을 어깨턴 이렇게 하고 손목만 딱 이렇게 펴볼게요. 그냥 백스윙을 하고 손목만 펴서 이렇게 친다. 그래도 뭐 똑바로 가든 뭘 하겠지만 굉장히 좀 좁은 느낌이 나죠. 근데 저는 백스윙 할 때 어깨 턴도 안 하고 몸통을 돌리는 것도 안 하고 유일하게 하는 거는 그냥 왼손이 이쪽으로 오면서 여기 부분 손목을 이렇게 쓱 손가락과 손목을 쓱 늘리는 거예요. 그리고 쓱 늘릴 때 나머지 몸이 그냥 저절로 따라가게만 만듭니다. 그러면은 손목만 늘려볼게요. 쓱 늘렸죠. 그럼 이런 포즈가 나오는 거예요. 백스윙. 그럼 굉장히 공간이 넓죠. 그러니까 채가 처지더라도 돌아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만 그냥 쓱 늘리고 하면은 굉장히 정말 힘을 1도 안 줘도 손목만 쓱 늘렸다 이렇게 쳐도 웬만한 거리는 다 갑니다. 그래서 이 손목을 펴는 행위는 공간 확보를 위해서, 그리고 조금 더 몸에 힘을 빼고 어깨 턴도 어깨 턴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어깨는 그냥 따라와줘야 돼요. 백스윙을 조금 더 굉장히 힘은 빠지지만 이렇게 도는 걸 더 많이, 상체를 더 많이 턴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손목을 펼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자기가 해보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런 펼치는 행위를 안 하고 이렇게 돌렸을 때 내가 마련할 수 있는 공간이 큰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쑥쑥 늘리는 거예요. 그냥 밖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쑥 늘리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 잡아 있는 공을 여기서 누구한테 이렇게 건네주는 거예요. 이렇게 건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스윙하고 건네주면은 내가 어깨를 돌리지 않고 저쪽에 있는 사람한테 그냥 건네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 돌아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늘려주는 행위가 사람의 몸을 빼고도 힘을 다 빼고도 훨씬 더 백스윙을 크게 할 수 있고, 뭔가 힘을 딱 빼놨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에너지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힘을 주고 이렇게 하면 뭔가 경직되니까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빼라는 말도 이런 것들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없이 그냥 어깨턴을 한번 어깨턴 이렇게 세게 쳐야 되고, 그냥 아까 말했지만 저는 백스윙 안 빼, 뭐 다른 거 다 빼고 그냥 손목만 쓱 늘려볼게요. 저쪽으로 손목만 쓱. 그러면 진짜 1도 힘도 안 줬거든요. 근데 갈 거리는 다 가죠. 뭐 util인데 200m 가면 게임은 가능하죠. 뭐 저는 뭐 물론 거리를 더 보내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 힘을 주긴 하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게임을 즐길 때는 뭐 17도 util이 뭐 한 190만 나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190을 보낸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까 이런 기술, 손목을 늘리는 것도 기술입니다. 춤에 있어서 아까 말한 이렇게 이렇게 그냥 손이 뻗는데 그냥 쓱 이렇게 굉장히 길게 하는 것도 정말 어려운 기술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이걸 할 수 있어야 그 골프에 있어서 손목을 펴는 이유를 정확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쓱 늘리고 쓱 늘리고 쓱 늘리고 그냥 휘두르기만 하면 웬만한 거리는 다 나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손목을 펴는 행위, 자기가 그냥 이걸 자꾸 툭 툭 툭 손목을 뺀다라는 느낌이 들려고 자꾸 해보세요. 그리고 손목을 빼면서 자꾸 저쪽으로 가보세요. 예, 요렇게. 그러면 몸이, 어깨가 손목을 빼는 행위 때문에 저절로 이렇게 따라오면은 굉장히 유연성이 없는 사람도 나는 이렇게 잡아서 어깨 턴하면 요만큼도 안 돌아가는데 손목을 빼니까 오, 벌써 다 돌아가 있네. 요렇게 유연성이 없는 사람도 충분히 어깨 턴을 마련할 수 있으니까 이런 기술을 통해서 백스윙을 크게 만들어서 슬라이스를 줄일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손목을 길게. 아이고, 제가 이 플랫하게 하는 게 저도 연습하고 있어요. 저는 이게 약간 cupping해야 좀 편하거든요. 다시 한번 제대로 진지하게 한번 쳐볼게요. 손목을 플랫하게, 플랫, 이렇게. 네. 그러면은 저는 아직까지 연습을 하고 있어 방향성을 아직 잡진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부드럽게 백스윙이 되죠. 네. 그래서 요런 백스윙이나 아니면 힘을 빼고도 아니면 유연성이 없는 사람들도 충분히 어깨 턴을 할 수 있고 공간 확보를 할 수 있는 느낌이 될 겁니다. 그래서 손목을 자꾸 툭툭툭툭 해고, 저는 습관이 있어서 손목을 터는 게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들어갈 때 한번 탁 털고 들어가요. 요렇게. 그래야 손목이 좀 길어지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냥 딱 그냥 굽은 상태에서 그대로 잡으면 손목이 경직이 되니까 이게 펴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한번 털고 잡아서 여기서 손목을 길게, 손목을 손목을 길게 만드세요. 길게. 여기서 내가 그러니까 제일 간단하게 여기서 악수를 하고 싶은데 사람 손이 여기 있으면 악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깨 턴을 하고 이렇게 잡지 말고 그냥 여기서 악수를 하려고 하니까 그냥 여기서 악수해야지. 이게 길게 늘리는 방법. 아시겠죠? 악수가 안 되네. 악수합시다. 요런 기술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 힘을 빼도 어깨 턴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요 기술을 연습을 하시면은 많은 것들이 또 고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뭐 공간이 확보되니까 공간 확보 안 되면 chickening 바로 뭐 몸 일어나고 들고 뭐 배치기 하고 난리 나거든요. 그러니까 공간 확보를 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스윙이 가능하니까 요 기술을 좀 많이 연습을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지만 요런 부분이 유료 밴드에 있어요. 다른 레슨에선 없는 거, 일반 레슨에선 듣지도 못하는 희한한 거지만 해보니까 도움이 되는 거. <laughs> 그래서 그건 유료 레슨에 이제 많이 이제 뭐 동영상이 한 600개는 올려놨거든요. 한 2년 동안. 그래서 유료 레슨에 그런 이걸 보고 도움 되셨는데 다른 것도 알고 싶다. 그러면 이제 유료 레슨 신청하시면은 뭐 거기 많으니까 한번 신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일반 팁으로도 제가 계속 저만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중에 좋은 것들은 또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내용이니까 요거 연습 많이 해보세요.